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박경미입니다. 두 가지 논평 드리겠습니다. 외환죄 규명보다 피의자 방의, 방어권이 더 중요합니까? 법원이 지향하는 사법정의는 대체 무엇입니까? 김용대 드론작전 사령관이 혐의를 대체로 인정했다는 이유로 구속영장이 기각되었습니다. 내란 수괴와 함께 일반 이적 혐의의 공범으로 지목된 피의자가 방어권 보장이라는 명목으로 구속을 면한 것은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김 사령관의 구속이 불발되면서 특검의 외환죄 수사에 막대한 지장을 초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 사령관의 신병 확보가 무산되면서 핵심 증거의 확보는 물론 관련자 조사가 어려워질 수 있다고 합니다. 법원이 외환죄의 실체를 규명하려는 특검의 수사에 심각한 차질을 불러왔습니다. 국민께서는 묻고 계십니다. 외환죄를 규명하는 것보다 피의자의 방어권을 보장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까? 국가의 근간을 뒤흔든 중대 범죄 앞에서 피의자 인권만 따진다면 과연 법이 지키려는 공동체의 정의는 어디에 있습니까? 법원이 지향하는 사법정의는 대체 무엇입니까? 법원은 범죄자들이 웃는 세상을 만들고자 이게 사법정의라고 강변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스스로 반문해 보기 바랍니다. 법원의 이번 결정이 국민 상식과 눈높이에 부합하는 정의로운 판단이었는지 깊이 자성하기 바랍니다. 네, 두 번째 논평입니다. 도로 내란당으로 회귀하겠다는 국민의힘, 부끄러움을 느낄 능력조차 잃어버렸습니까? 국민의힘은 도대체 얼마나 더 국민 앞에 부끄러운 모습을 보이려 합니까? 국민의힘에 입당한 전한길이 윤석열과 같이 간다는 후보를 지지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민주주의와 헌정질서를 파괴하려고 한 내련 세력과의 결별을 포기하고 극우 세력과 공존하라는 강요입니다. 더욱 가관인 것은 윤상현 의원이 전한길과도 토론해봐야 한다며 극우 세력에 노골적으로 힘을 실어주었다는 점입니다. 장동혁 의원 또한 당권 도전을 시사하며 내부 총질러에게 책임을 묻겠다고 엄포를 놓았습니다. 내란 세력과 결별하자는 이들을 오히려 숙청하니 내란당으로 돌아가겠다는 선언으로밖에 들리지 않습니다. 도로 내란당으로 회귀하겠다는 국민의힘은 부끄러움을 느낄 능력조차 잃어버렸습니까? 이렇게 국민의힘의 자천, 타천, 당권 주자들이 앞다퉈 윤 어게인을 외치고 있는데 윤희숙 혁신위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민심을 거스른 대가는 언제나 혹독했습니다. 민의를 외면하고 내련 세력과의 결별을 거부하는 정당에게 돌아갈 것은 국민의 철저한 외면과 준엄한 심판뿐입니다. 현실을 외면하고 일 년쯤 지나면 잊혀질 것이라는 망상만 붙들고 있는다면 국민의힘은 역사 속에 사라질 수 있음을 엄중히 경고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